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자, 오늘 프로토 승부식 155회차 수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 모처럼 주중에 휴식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건데 편안히들 쉬시고요. 또 좋은 일들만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프로토 승부식 155회차 수요일 경기, KBL 한 경기, 고양 소노, 원주DB, KOVO 여자 경기, GS칼텍스, 현대건설, 축구 걸프컵, 예멘 사우디, 축구 동아시아 경기 한 경기, 싱가포르 베트남 경기에서 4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가 고양 소노 그리고 원주DB 경기입니다. 지금 해외 배당인데 1.87, 1.9에서 또 의외로 또 고양 소노가 해외 배당을 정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양 소노 7승 13패 8위, 그리고 원주DB 10승 11패 6위 기록하고 있고, 최근에 5경기 2승 3패 기록하고 있는 고양 소노, 4승 1패 기록하고 있는 원주DB입니다. 고양 소노가 기나긴 연패를 빠져나오면서 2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KT손해보험에게 승리, 그리고 서울삼성에게 승리, 두 번 다 많은 점수차로 승리를 거두면서 조금은 공격과 수비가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이정현 선수가 가세하는 부분이 팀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원주DB는 연승을 끊겼습니다. KT손해보험에게 직전 경기 77대 81로 패하면서 연승을 끊긴 상태, 약간은 좀 부담스러운 매치업이 되는 것 같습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 2승 3패로 원주DB가 조금은 앞서고 있는데, 현재의 흐름이라면은 고양소노가 나쁘지 않다. 특히 고양소노도 이정현 선수가 합류한 이후 모든 면에서 선수들이 자신감을 좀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직전 경기 이재도 선수가 13점, 이정현 선수가 6점밖에 득점하지 못했지만 공격적인 분산 효과가 있다 보니까 다른 선수들이 득점을 많이 했습니다. 정희재 선수, 윌리엄 선수가 득점을 많이 하면서 승리를 거뒀고, 원주DB도 직전 경기에서 알바노 선수와 오누아쿠 선수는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역시 용병, 아시아쿼터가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다른 선수들이 부진하면서 좀 힘을 쓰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고양소노의 홈경기, 그리고 2연승 거두고 있는 고양소노 분위기라면은 한 번 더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저는 고양소노 승리, 홈승 예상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 이 경기 기준점이 155.5 정도 그 정도 주어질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경기가 그래도 두 팀 다 3점포를 장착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3점포가 조금 터진다면은 언더 가능성보다는 오버 가능성 쪽에 좀 더 힘을 실어주고 싶은 경기, 고양소노 원주DB 경기는 홈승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20번 GS칼텍스 현대건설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이 해외 배당입니다. 6.00, 1.11에서 현대건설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당연한 배당이고 현대건설의 상승세가 최근에 뚜렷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GS칼텍스 올 시즌 1승만을 거두고 있고 15패, 그리고 현대건설은 12승 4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 흥국생명과의 승차가 3점 차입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에서 승리한다면은 흥국생명과 승차가 같아지는 현대건설입니다. 오늘 경기 반드시 3대0으로 셧아웃 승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GS칼텍스 직전 경기 대전정관에게도 3대1로 패하면서 계속해서 연패, 도대체 언제 연패를 빠져나올 수 있을지가 관건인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일단은 실바 선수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큽니다. GS칼텍스 같은 경우는 실바 선수의 존재가 상대방과의 경기에서 한 세트씩은 그래도 가져오고 있는 확률이 있는데 현대건설이라면 쉽지 않습니다. 현대건설 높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양효진 선수 그리고 이다현 선수 거기에 또 모마 선수까지 블로킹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 즐비하기 때문에 실바 선수를 집중적으로 막게 된다면은 GS칼텍스도 상당히 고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기 현대건설의 승리는 당연한 걸로 보여지고요. 또 핸디까지 가져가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오버를 한번 추천드리고요. 자, GS칼텍스 현대건설 경기는 홈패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32번 예멘과 사우디 경기. 두 팀 걸프컵입니다. 1패씩을 기록하고 있는 두 팀이고 예멘은 이라크에게 1대0으로 패배를 했고요. 사우디는 바레인에게 3대1 패배를 했습니다. 최근 사우디가 좋지 않습니다. 흐름이 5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2무 3패 기록하고 있고 마찬가지 예멘도 2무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멘의 최근의 경기력을 보면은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경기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골 또는 두 골까지는 허용을 하는 모습인데 공격력이 워낙 좋지 않다 보니까 1대0의 패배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1대1의 무승부도 한 번씩 나오고 있는데 공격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좋지 않다. 또 사우디도 최근에 흐름은 좋지 않지만 그래도 골을 기록할 수 있는 선수들은 기존적으로 있기 때문에 사우디가 예멘 상대로는 승리를 거둘 확률이 있어 보입니다. 네, 1패씩을 안고 있는 예멘과 사우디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사우디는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사우디가 공격적인 흐름을 유지하면서 승리할 가능성이 많아 보여서 사우디의 승리 홈패 예상해보고요. 언더오버는 두 골 차 이내 승부, 사우디가 2대0 정도 승리를 예상하면서 언더, 네, 배당 노리신 분들은 사우디가 2대0의 승리까지 한번 예상해보면서 행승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38번 싱가포르와 베트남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싱가포르가 2승 1무 1패, 베트남이 3승 1무 기록하고 두 팀이 준결승에서 만났습니다. 싱가포르가 2승 1무 1패 승점 7점 A조 2위 기록하면서 4강에 진출했고 베트남은 3승 1무로 1위에 기록되면서 4강에 진출했습니다. 자, 이번 대결이 4강 1차전입니다. 싱가포르 칼랑 경기장에서 펼치는 경기이기 때문에 베트남 입장에서는 원정 경기 약간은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베트남 입장에서는 최근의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은 직전 경기 미얀마에게 5대0으로 대승을 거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싱가포르 원정이지만 선수 개개인의 능력들이 있고 그리고 감독 김상식 감독의 능력이 보여주고 있는 이번 대회이기 때문에 베트남 입장에서는 원정 경기지만 한 골차 정도는 승리할 가능성이 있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싱가포르는 2차전이 베트남 원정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반드시 승리를 하든지 최소한 무승부를 거둬야 되는데 최근에 흐름이 이렇게 좋지만 않다. 말레이시아에게서도 무승부, 그리고 태국과 경기에서는 홈에서 4대0으로 패배하면서 동남아시아 강팀과 경기에서는 조금은 어려운 경기를 펼치고 있는 싱가포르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베트남의 최근의 흐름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 한 번도 이기지 못했던 점을 봤을 때 싱가포르가 베트남 상대 이기기는 좀 어렵지 않나 보여집니다. 저는 이 경기 베트남이 한 골차 정도의 우세 예상하면서 홈패, 그리고 언더바는 두 팀 합쳐서 두 골 이내 승부에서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4경기 말씀드렸습니다. 크리스마스 날 말씀드리는 경기들 그렇게 배당은 없습니다. 그래도 적중이 된다면은 그래도 좋은 선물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남은 휴일 행복하게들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